최근 벤츠에 대항하기 위한 BMW의 공격적인 할인으로 볼륨 모델인 5 시리즈 외에 다른 차종들까지 할인폭이 커져서 출고를 알아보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중 BMW의 대표적인 패밀리카이자 아빠들의 로망으로 많이 거론되는 SUV 모델 X5에 대한 정보를 준비해봤어요. 똑같은 수입차도 가성비 좋게 부담을 덜어내고 타시는 데 분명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 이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최근 벤츠와 BMW가 각기 다른 판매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BMW는 아주 공격적인 프로모션으로 판매 전략을 앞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덕분에 수입차종 중에서 가장 높은 프로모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렇다고 전차종 모두 할인이 좋은 건 아니고 그중 할인율이 더 좋은 X5 모델 같은 경우 지금 출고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이번에 X 시리즈의 할인이 대체적으로 잘 나온 편이에요. 실제로 해당 모델 이용하시는 오너분들의 평 또한 긍정적인 의견이 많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연비 20 정도는 거뜬히 나오고 역대급 디자인이라는 평부터 넉넉한 거주성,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 나가는 주행 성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직접 타는 분들 중 만족하는 분들이 대다수죠. 하지만 지금 출고를 알아보기 전 하나 유의해야 할 점은 X5 같은 모델은 이렇게 조건이 잘 나왔을 때 재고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워낙 인기 차종이기도 하고 재고가 다른 모델에 비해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 프로모션 혜택이 좋을 때 선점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작년 이맘때쯤 BMW 코리아에서 입항 물량을 줄였던 거 생각하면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 거란 보장도 없고 이렇게 되면 할인이 문제가 아니라 물량을 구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죠. 현재 할인 조건을 봐도 나쁘지 않으니 출고하셔도 괜찮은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더 가성비 좋게 프리미엄 수입차를 즐기고자 하는 분들은 프로모션을 추가적으로 더 받아볼 수 있는 리스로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대량 구매를 통해 특판 가격이 적용되어 기본적인 공식 프로모션에 더해 더 저렴한 비용으로 수입차를 타실 수 있어요. 수입차의 경우 보증기간이 지나면서부터 감가 속도가 더 빨라지고 프로모션에 따라 중고 가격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임차 방식으로 출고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한정으로 특가 진행 중인 물량도 준비되어 있으니 할부 구매와 직접 조건을 비교해서 본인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가 조건이 궁금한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중고 잔존가치를 고정으로 정해두고 신차값에서 단가를 제외 후 납입금이 산출되는 방식이라 나중에 중고 처분할 때 감가상각으로 직접 손해를 볼 필요가 없을 뿐더러 반납하고 또 다른 신차로 교체하는 과정도 간편해집니다. 매번 신차 살 때마다 매각 처리 과정도 꽤나 번거롭고 매번 내야 하는 이전 등록비 부담도 크죠. 취득세 7%만 해도 차량 기본값에 수백만 원이 추가로 붙게 되고요. 할부이자부터 기타 부대 비용까지 따져보면 수입차 사는데 불필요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그런데 이런 목돈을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니 유동현금이 확보되어 굳이 신차에 큰 돈을 묶어둘 필요가 없는 거죠. 수입차는 감가율도 더 커서 신차값 전액을 그대로 내고 사는 것보다 고정 잔존값을 빼고 이용할 수 있는 리스 조건까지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에 임대사의 할인을 중복으로 받아 훨씬 경제적으로 타실 수 있어요. 제조사의 warranty 기간도 자차로 구매할 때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더 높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정보부터 견적 비교까지 받아보실 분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빠들의 로망이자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는 BMW를 더 가성비 있는 조건으로 출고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